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팔월 십사일 월요일, 영상 인사는 뉴욕 퀸스에 우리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밀집해 생활하고 있는 플러싱에 와 있습니다. 이민 생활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이곳 미 합중국은 이민의 나라입니다. 이민으로 세운 미 합중국은 Pax Americana, 세계를 평화를 이렇게 지키는 그런 슈퍼 컨트리, 이 합중국의 힘은 이민의 힘에서 표출된 것입니다. 우리 한국의 이민 일 세대 지금까지 많은 것을 일구었습니다. 일 점 오 세대 그리고 이 세대 이르기까지 이 대한민국의 위상은 상당합니다. 그런데 이곳 미국에서 생활하고 있는 한인들의 일상을 들여다보면은 여러 가지 우리가 생각해 볼 부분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미국에서 생활하다 보면 언어의 장벽, 그것이 바로 문화의 장벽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말하자면은 아메리칸 웨이, 미국식이냐 아니면 코리안 웨이, 한국식이냐도 아닌, 미국식도 아니고 한국식도 아닌 제삼의 문화와 같은 그런 어려움을 겪고 사는 것이 솔직히 이민 생활의 진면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쨌거나 대한민국의 국민들은 해외, 특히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많은 곳에 진출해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위상은 이제 점차 드러나고 있습니다. 건강한 이민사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스토리텔링. 인간의 관계에서 가장 소중한 것은 뭐니 뭐니 해도 신뢰입니다. 믿음입니다. 사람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인간관계에서 가장 소중한 건데, 신뢰에 있어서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일관성입니다. 변치 않는 마음, 변치 않는 행동, 그것입니다. 아무리 어려움이 닥칠지라도 그것을 견뎌낼 수 있는 일관성, 변함없는 모습, 그것이 신뢰 운동의 트러스트의 진면목이 아닌가 싶습니다. 바람 믿고 행복한 하루 지내시기 바랍니다. Have a nice day. High five.